아우 형님들. 아 형님들 멋쟁이셔. 깨끗합니다. Okay. 오이. Oh, 아이고. 오이. 아이고 아이스토파스 아이 그기거아 신발 신고 바로 들어오셨네요. 필라테식으로 드렁큰. 드렁큰. r i g b u c h a r g a o 네. 그스마 Wash okay. yeah. Yes, yes, yes. Okay, is I'm cotton this? taste. Okay, yes, yes, just fine. Thank you. Yeah. Yo, more hot yeah. <laughs> okay. Okay. okay, okay. Change plus. Yes, yes. Okay. Okay. Oh, change clothes for Oh, banyak bro. It's a ini. bit. It's mete. little bit. It's a little bit. It's 뭐예요 수건? 수건. 아, excuse me. c o m e 카 형님 이거 놓치도 되는 거예요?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아니다그 게다. 오케이. 아 수건 좀 접어서 주지. 아 저거 빨래 빨래걸에서 밟아서 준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. 지하판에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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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계시대 야, 네로스는 진짜 물 되게 부러워하시네. 이게 매트맨의 역병탈. 라이트. 시네이트 신에 파라가아 쿠피시에 난랬어. 매시 라이트. 어, 진짜 신기하시네. 그런 거 같아 제가 물어본 정수기 없나? 몰랐다고? <laughs> 와 조사하길 해외 호텔 가서 정수기가 아니라 보통은 아, 다 물조식 약간 약수터 같아요 지금 이줄 서서 예, 약간 물 먹는 스타일인데 지금 봐 봐요 물장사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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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게 신기한 거구나.